참 팀이 필요할 때마다 득점을 만들어주고 있는 김소니아입니다.
네.
쏜튼, 자 골밑 인사이드 마무리되질 않는군요. 그러나 다시 한 번 더 KB스타즈의 공격 기회.
네, 림에 맞지 않았어요. 해야죠.
쏜튼,
아.
말씀해주신 것처럼 쏜튼의 슛이 림에 맞질 않았단 말이죠.
그렇죠. 지금 시간 체크가 되지 않았어요. 김민정 선수가 볼을 잡았을 때 지금 6초가량 남아 있었거든요.
네,
그랬다라고 하면 사실 공격을 끝냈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49대 38. 우리은행도 지금 마음껏 달아나고 있는 것은 분명히 아니에요.
네.
3쿼터 7분 정도 시간이 지났습니다만은 점수 7점밖에 얻어내지를 못했단 말이죠. 아, 여기서 또 턴오버가 나오나요?
네, 3 second violation이 나왔죠.
아, 3세컨이 나왔군요, 지금은.
네. 지금 우리은행은 3쿼터 들어서 지금 그레이 선수의 움직임을 살피기 위해서 지금 나머지 4명 선수들이 거기에 볼을 넣어주기 위해서 움직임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과정에서 그레이 선수가 이 페인트 존에 너무나 오래 머물렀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난 앞선 두 번의 두 팀 간의 맞대결에서는 KB스타즈는 3쿼터 사실은 득점이 좀 저조했었단 말이죠.
네.
좌중간 강아정 바운스 패스 2대2 시도합니다. 좌중간 45도 정확합니다.
아, 좋아요. 네.
김민정의 득점.
지금 김민정 선수를 그레이 선수가 막고 있기 때문에 지금 김민정 선수가 스크린을 건 이후에 팝 아웃을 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거기서의 마무리가 좋았습니다.
김정은 정면 스크린 받았습니다. 쏜튼과 매치업이 됩니다. 그레이에게 파울과 득점을 모두 그레이가 만들어내는군요. 그레이 선수에게 이번에는 투입이 됐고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레이. 그렇죠. 그레이 선수에게 이제는 post up을 시키기보다는 지금과 같이 2대2 플레이를 통해서 상대가 스위치 디펜스를 했을 때 이렇게 빠져들어가는 움직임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보너스 one shot. 아, 짧았습니다. 그러나 그레이가 주워들었습니다. 결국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공격권은 KB스타즈 왼쪽 사이드 최희진 조금 더 다가섰습니다.